지금 올드시티 투어 중인데요. 사패문을 지나서 왓 체디 루앙에 왔습니다. 일단은 입구에서 40바트 정도의 입장권을 구매한 후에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구경해 볼게요. 이제 입구는 여기고 여기서 입장권을 구매해야 됩니다. 이렇게 제단도 있고 사람들 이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여기는 유일하게 남자만 출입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정말 오래된 나무도 보이고요. 자, 이제 본당 쪽으로 갈게요. 본당도 이렇게 화려하게 생겼습니다. 신발을 벗고 본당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치앙마이 사원의 특징은 약간 금장과 검은색 계열의 기둥이라든가 색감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또 하고 있으니까 구경뿐인 저는 밖에 나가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가장 메인인 왓 체디 루앙의 모습을 보러 가겠습니다. 저기 보이네요. 대박 멋있네요. 대박. 와, 엄청난 규모입니다. 왓 체디 루앙. 올라가지는 못하고요. 밖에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카메라 렌즈에 고스란히 담기지도 않네요. 너무 커서. 여러분들은 왓 체디 루앙을 보고 계십니다. 규모 엄청나네요. 한번 뒤쪽으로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코끼리겠죠, 저게? 코가 부셔졌고 원래 주위에 코끼리가 있는데 몇 개 없네요. 이렇게 계단이었을까요? 이렇게 불상 안에 계시고 좀 더 뒤쪽으로 가볼게요. 코끼리가 진짜 예쁘게 생겼다. 당겨서 한번 찍어보자. 왕. 뭔가 측면에서 볼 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저는. 5마리의 용이라고 해야 되나? 이무기? 옛날에 그리스 로마 신화의 히드라처럼 약간 생긴 5개의 머리가 있는 용이 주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제가 불교 신자가 아니라서 자세하게까지 모르겠네요. 추후에 어떤 의미인지 올리겠습니다. 부처님이 자유로운 미소를 보내고 계시네요. 여기 또 와불상이 있습니다. 작은 규모의 와불상. 이번에는 좀 똥똥한 부처님도 계시네요. 부처님도 이렇게 똥똥할 때가 있어? 의미가 다른 부처님이신가? 부의 상징인 것 같죠? 아무래도. 진짜 규모가 엄청 크다. 올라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무너질 것 같이 생겨가지고 못 올라가겠네요. 여기 12신을 모셔놓은 탑도 있습니다. 여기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고 해서 저의 상징인 원숭이도 있습니다. 태국의 뱀은 보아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쥐도 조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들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덩치가 큰 쥐를 태국에서는 모시고 있고요. 조그만 쥐가 아니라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보아뱀, 말, 그 염소네요. 양이 아니라 염소고 여기 상징 염소네요. 염소, 원숭이, 닭, 개, 돼지까지 모시고 있는 신이 있고요. 나라마다 뭐 모시는 그런 동물이 다르니까 색깔이 약간 침식돼가지고 까무티티하네. 뒤쪽에는 왓 체디 루앙의 한 바퀴 모습을 봤습니다. 어쨌든 규모가 엄청 크네요. 옛날에는 좀 더 색깔이 갈색 톤이었겠죠? 갈색 벽돌을 썼으니까. 이상 왓 체디 루앙의 투어를 마치겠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까지!